많은 사람들이 복잡한 도시를 떠나 조용하고 공기 좋은 시골로 귀농이나 귀촌을 원하며 그다지 도심에서 멀지 않은 위치에 가격 또한 저렴하기를 원합니다. 창녕을 알면 돈이 보인다. 오늘 하영수드론 부동산이 탐방할 곳은 경남 창녕군 장마면 유리입니다. 창녕군 장마면 유리 유리마을에 땅을 가지고 계신 분이나 땅을 사고 싶은 분, 특히나 창녕에서 귀농, 귀촌을 원하는 분은 영산아이씨 인근에 위치한 창녕군 장마면 유리 유리마을에 관심을 가져보셨으면 합니다.